다음 등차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래. 여기 봐. 여기 봐. 지금부터 바로 들어간단 말이야. 여기 봐. 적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. 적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새로운 거 얘기할 거란 말이야. 이거 풀지 않을 거라고. 다시 한번. 1번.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래. 일반항 근데 우리 배우기는 원칙적으로 어떻게 배웠어? 초항 14에다가 더하기 n-1에 공차가 뭐니? 5호 마이너스 4씩 내려가네. 이게 일반항이지. 그러니까 뭐야? 매너상 정리해줘야 되잖아. 그잖아. n차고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<coughs> 마이너스 4n 그 다음에 뭐가 돼? 플4 풀하니까 플러스 18이지. 이게 학교에서 배우는 거고 선생님이랑 할 때는 이렇게 이거 봐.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어. 일반항을 구하세요. 그러면 일반항 AN은 일단 이게 뭐야? 공차가 뭐야? 마이너스 4n이지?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N의 1차식이고 N 앞에 있는 계수가 공차라며. 내가 얘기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쓰지 말란 말이야. 이러면 시간 걸린다고. 내가 얘기했어. N 앞에 있는 계수가 공차라 그랬지? 되게 중요한 얘기야. 그 다음에 뭐라고? N 대신 1로 뭐가 나와야 돼? N 대신 1로 뭐가 나와야 돼? 18이 나와야 되지? 아니, 뭐, 14가 나와야 되지? 그 뭐가 나오면 돼? 18 하면 되겠네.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어. 알고는 있어야 돼. 이렇게 하라 그랬어. 알았어? 어떻게 한다고? 이거 딱 보니까 공차가 마사지. 그잖아. 마이너스 4씩 계속 줄어들잖아. 같은 차이잖아. 마이너스 4라는. 그 일반항 A는 마사 N. 그 다음에 N 대신 1로 쓸 때 뭐가 나온다고? 14가 나오려면 1 넣으면 14가 나오려면 18 있어야 되네. 됐나? 이렇게 쓰는 것을 익혀두라고. 알았어?